아우, 씨!
어 여보세요.
네, 끊을게요.
최규환.
아, 예, 네. 아니, 저는 해동, 아, 이, 이상한 사람이, 내일 싸대기 맞을 사람이 이렇게 말이 많지?
용기를 더 내요. 할 수 있다 해요. <laughs> 미치겠네.
그래요.
더 용기를 내요. 할 수 있어요. 왜 어머 나갔네?
그, 그, 문성님 하실 수 있나요?
아, 아, 저, 저 지금 집 저거 다 드러내가지고 지금 인터넷이 저게
아,
응.
네, 알겠어요.
핸드폰으로도 되는데. <laughs> 알겠습니다.
아니 그 왜 왜 다 전화는 왜 다 한 번에 받는 거야?
<laughs>
이거, 이거 걸 때,
한 번에 못 받지 않나요?
횟수, 횟수.
아, 콩아,
<laughs> 아, 네네, 알겠습니다.
와, 예.
거봐. 그럼 다시 걸어요.
네네. 예.
했는데요.
어.
<laughs> 네.
<laughs> 왜 왜 저 사람들은 왜 안 하는데도 다 한 번씩 첫 번에 받는 거야? 화나네.
예. 까는 거 없지. 내, 당장 내일인데.
아니 저를 이제 만일에 싸대기를 날려야 된다. 세 대를 날려야 된다. 근데 리챔도 세 대 맞아야 된다. 그러면 삼 대 삼 해서 영 될 수 있는 거 아닙니까?
그러기엔 당장 내일 싸대기 맞는 날인데요. 예. 그러, 그러기엔 아침 너무 일찍 깨 있으시던데. 그 말인 즉슨 안 잤다는 거 아닙니까?
어머 어떻게 알았 그거 어떻게 알았어?
바보예요? 싫어, 안 알려줘.
얘기해 빨리. 알려줘. 나 부
게임이나 집중해.
<laughs> 아니 나 불안해서 그래. 어떻게 알고 있는 거야? 우리 집에 씨씨티비도 없는데.
지금 아주 구독자가 늘었던데. 봐봐요. 혼자서는 일곱 명 안 늘었잖아요.
그럼요.
그럼 누구 덕인가요?
아 리챔님 저기요.
그쵸. 그럼 저 잘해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? 뭐야, 왜 한 방이야?
아 그럼요.
뭐예요?
총구 총구, 총구.
아니, 살인마 뭐냐고. 총군데 한 방이라고? 왜 요, 요 주변에서 이러고 있어, 이 자식아.
<laughs>
뭔지 알아요?
예? 쫓아와요. 저 쫓아와요.
왜 쫓아가는, 그러니까 왜 쫓아가는지 알아요?
뭐 뭘
우리 공식이 있잖아.
아 무슨 그런 미신을 믿고 있어요.
일 등 공식.
아니에요. 그런 공식 믿지 말아요.
예.
그 그 가운데 판자를.
내가 포탄까지 동화했는데 왜 자꾸 걸린대야?
아. 아우 저런. 칼을 찌르는구만. <laughs> <laughs>
왜 자꾸 걸릴까? 뭐뭐 샀어요? 아니, 저 튀김우동 사고 면만 먹으면 되지.
육개장 먹는다며 또 뭔 튀김 우동이야.
아니, 튀김 우동을 살 거면 면을 대신 먹어주고 나는 국물만 먹겠다 이거고,
예. 네.
면을 안 먹어줄 거면
네.
저 뭐야, 육개장으로 사달라 이거였죠.
네 육개장 샀어요. 그냥 리챔도 육개장 나도 육개장.
잘했어요. 그 뭐야,
음.
뭐뭐 샀어요?
초밥이랑 육개장이랑 사니까 벌써 삼만 원이 넘었어요.
어머.
그 나 살려줘. 죽어.
<laughs> 살리러
나 죽는다고.
갔어. 도움이 필요해요, 있잖아. 태워줘. 아, 젠장 걸렸어. 확실해요?
<laughs> 도대체 몇 몇 번을 한 겁니까? 예?
<laughs> 그러니까 그 정도, 그 정도면, 그 정도면 싸대기 진짜 한 대 맞아야 된다, 그지?
진짜 때리겠네. 막 괜찮겠어요?
들어봐, 들어봐. 전화만 받으면 되잖아요.
그렇죠.
전화 받고 게임 안 하고 그냥, 아, 저 자야 돼요. 하고 하면 되잖아. 예. 근데 그걸 안 하셨어.
<laughs>
그러니까 전화하세요.
그 맞네.
저는 다급해서 전화 받, 받고 얘기하고 잘 거예요.
응.
그럼 됐죠. 이건 전화를 안 받아서 문제가 된 거잖아.
맞아. 누가 안 받았죠?
전화를 받으면 돼. 난 받을 거야.
맞아.
그러니 전화하세요.
가만두지 맙시다.
나 받을 거니까.
응. <laughs> 그러네. 이거 안 받은 사람 잘못이네 보 생각해 보니까.
이거 받으면 싸대기 안 맞아. 근데 안 받은 거잖아.
맞아.
몇 통을 했는데 안 받았어. 그럼 뭐 제가 때리고 싶어서 때리나요?
<laughs> 맞아. 약속이니까 그것은 promise니까.
그럼, 그럼. 잘 아시는 양반이.
안 되겠네.
그럼, 그럼 약속은 지키라고 있는 건데.
그럼요. 하지만
요즘 인류의 박살 났잖아요.
그렇죠. 그럴 때일수록 인류
요즘 세상에 무슨 인류의 타령이에요. 인류의 박살이 난 지가 언젠지.
그건 맞습니다. 하지만 저 그 그건 맞는데 이제 서로 <laughs> 그렇죠.
그쵸? 그쵸?
이제 서로를 아껴 주고 서로를 그 음.
그런 시대는 이미 다 끝났어요.
<laughs> 큰일 났네, 큰일 났네. 리챔 밥 먹고 왔죠?
예.
근데 이 정도야? <laughs>
<laughs>
부족하게 먹었나? 먹음에 부족함이 있었나?
아니지. 이것은 약속을 이행을 하는 거지.
꼭 약속을 지킨다는 편견을 버려요.
제가 예민하다고 하시는 거예요, 지금?
Little bit?
약속이란 건 지키라고 있는 거야. 어?
아니 <laughs> 아 지켜야죠.
다시 말해봐.
아 선생님 지켜야죠.
다시 말해봐.
이러지 마. 이러지 마. 왜 보고 있어?
다시 말해봐요.
<laughs> 약속은 지키라고 있는 거죠.
그죠?
여기서
이러고 저거 삼백 하지도 않을 거잖아.
아니 선생님도 삼백 안 하시면서 왜 저만 <laughs> 조건이 항상 제가 조금
그럼 당연히 안 터트리죠. 장난하세요?
아니 그 어떻게 다 이거 녹화되고 있어요. 삼백을 그렇게 함
말장난 하세요?
함부로 얘기하시면 아니 저도 삼백 이면
똑같이 해야지.
그 맞아. 이제 이제 빨리 가자. 여기 좀 터가 안 좋다. <laughs> 빨리 가야겠다.
<laughs>
빨리 안 돼 가야겠다. 오지 마. 오지 마. 오지 마.
뭐 하는 거야?
<laughs> 오지 마. 왜 오고 그래?
아, 그래?
어? 튀어! 나도 뛰어. 오지 마.
그래.
오지 마. 오지 마! 이 게임 살인마가 둘이야 아주.
<laughs>
<laughs> 오지 마. <laughs> 걔도 와. 오지 마. 아 오지 마. <laughs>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들어가, 들어가. 어 씨 미쳤나 봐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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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. <laughs> 아니 아 빨리 딴 데. <laughs> 오지 마.
쟤 죽겠다.
응. 아이고. <laughs> 오지 마.
뭐 하는 거야? 이 인간이 정말.
<laughs> 쫓 쫓겨라. <laughs> 자. 쟤 손 했어요.
쟤 죽었잖아!
뭐 했다고 손 맞아.
기껏 구하러 왔는데. 안 구해주니까!
아이고.
왜 애를 안 구해줘요? 구해줘야지.
나 나 아예 제 저 걸린지도 몰랐어.
음, 정말 자기 혼자 살겠다고, 정말.
옆에서 <laughs> 아이고 우리 리챔.
응? 게임을 그렇게 이기적으로 하시면 어떡해요. 나 살리러 가고 있었는데 나한테 떠넘기질 않나.
<laughs> 체력도 엄청 좋았는데.
정말 호남이 정말. 어? 많이 잘못했지?
그 그쵸. 큰일 났
어떻게 팀을 죽이나? 네.
그 거짓말하고 있어. 주변에 있네.
제 주변에 없는데?
어우 네.
안녕히 계세요.
<laughs> 아유 내가 이게
근데 얘 나 따라와.
오케이.
응, 구해줬네?
어 그 와서 막 치료해 줬어요. 근데 아니야.
주변에 없죠?
나 살아났어 그래도.
아!
불을 썼어.
네. 기껏 구하러 갔더니만. 뭐해! 이거 발전기 돌리고 치료 같이 해야지.
어 그 어떻게 다 알고 있대?
<laughs>
뭐 핵 깔았어요?
네. 잘 좀 합시다.
아 그러니까요. 리챔 뭐 좀 틀린 것 같아요. 되게 잘하는 것 같아. 오는데요?
아씨.
음.
물 마시는데 이러기 있냐? 치사하게.
아우 저런.
나 안 구해주나, 아무도.
Oh shit. 에너지 채웠죠, 지금?
네. 실명이라 나 안 보이나 봐.
어? 아니, 아니, 아니. 지금 정신이 없어서.
아니, 다르네.
그러니까 왜 안 구해 주는 거야?
나 그냥 써야지.
응. 그런 게 맞는 것 같아, 쓰는 게. 아우 쉔.
어제?
음.
예.
뭐 했어요?
어제 촬영.
어디로 갔어? 어디서 촬영했어요?
경기도 광주. 예. 집중들 너무 안 하신다. 물고기들이에요. 빨리 일어나라고 쫀 거네.
맞아요. 예예예.
안 일어나면 너 싸대기 맞아, 빨리 일어나! 하고 쫀네.
아 심지어 물고기들이 뒤에 지느러미로 싸대기를 때렸어요. 예.
<laughs>
꼭
아, 이 새끼는, 씨, 일로 끌고 와가지고, 나 일로 가야지. 아이, 왜 나보다 못하는 거야? 왜 못하는 거냐고요?
저요?
예, 안 자고 일어나도 뭐. 어!
멀쩡하게 왔네. 음.
찾았다. 저요?
음. 과자 뭐 샀어요?
빵 샀어, 나는. 예.
잘했어요. 마실 거
오트 샀어, 오트. 그, 오, 오렌지 주스인가 망고 주스인가인데? 예.
음.
아우, 씨! 아, 예. 근데 해그가 덫을 안 까네.
그래 우리 저 해그 서비스 같은 건데 우리 자꾸 이렇게 누워서 되겠습니까?
잘 좀 하세요.
제가 아무 말도 안 하겠습니다. 이건 영상이 대답해 줄 것입니다. 지금 갈고리 걸린 사람 누구예요? 명태입니까?
잘 좀 하세요.
굴비예요? 그냥 생선 마냥 저기 걸 <laughs> 이 생선 마냥 걸려 있고 고마움도 없고.
잘 좀 해보시라고.
자 빨리 나밖에 없다고 그래요.
어, 그럼 유튜버 망원.
나밖에 없다고 그래 빨리!
망원.
<laughs> 자존 자존심밖에 없구만.
어디로 갑니까?
따라오십시오. 아 어쩜 좋아.
유튜버 민씨, 망원으로.
네.
오고 있어요? 어디 갔어 또? 이 친구 아주 눈만 쪼끔 떼면 딴 데 가고 난리가 나는구만. 자 빨리 엎드려. 뭐야? <laughs>
그러니까 잘 좀 저한테 잘 하세요. 내가 지금 구독자도 늘려줬잖아.
어우 저는 리챔 아우.
잘 좀 하세요, 잘 좀.
우리 리챔밖에 없
잘 주라고.
그럼요, 그럼요. 아우 그럼요.
말만 그럼요. 말만 그럼요. 맞죠, 말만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그 하, 하려던 말이 뭔데요?
최고라고 생각합니다. 네?
하려던 말이 뭔데? 마트에서 무슨 바가지요?
그치. 그럼 바가지 안 썼을 거 아니야. 그죠?
네. 뭐라고? 무슨 요즘 세상 물정을 모르는 소리를 하시네. 말도 안 되는. 아니요? 내가 알겠다.
응응. 뭐?
물어보지도 않고 너는 이럴 거야.
음.
이렇게 생각하시네요.
제가 그런 게 있었네요.
예, 그래서, 그래서 비행기님도, 응? 과자 안 좋아하시잖아요. 이러고.